사장님 이거 어떻게 나왔어요? 다 여기 좀 얘기는 해야겠다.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MD의 매력이요? 저는 주체성인 것 같아요. 집단에 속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나름대로의 주체성을 발휘할 수 있고 책임을 질 수 있는.
뭐든 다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제가 기획한 상품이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비춰지는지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직업이라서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괜찮잖아. 개꿀이네? 물어봤는데 방금 8,000원이야.
그리고 오늘 시간대로 말씀하셔서 일찍 맞추면 들어가라고.
잠깐만.
저 이번에 온라인 쇼핑몰 열기로 해서 원피스류를 팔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금 사입하러 디지털 마케팅으로 인턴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같이 일하시는 동료분한테 MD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단체에 들어가서 교육을 받고 MD가 되는 게 좋을 것 같다.
제가 기획일을 해야겠다, 뭔가 내가 만드는 거를 직접 해야겠다라고 느낀 이후로 이 1년을 좀 투자해서 제가 또 그쪽 역량을 충분히 키운 다음에 취업에 도전을 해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로 가야 되는 건가?
지금 몇 번째 실제로 사입하러 오신 거예요?
저희 첫 번째 사입은 처음이고요. 그 전에 이제 시장 조사를 2번 정도 왔었는데 이 매장은 처음이에요.
네.
11시까지.
아,
20.
장트. 네이밍은 저희 주 타깃이 20대 초중반 여성분들이세요. 그래서 그 20s, 20대 뜻하는 그 언어이기도 하고요. 영어로 이렇게 풀어서 to any needs로 어떠한 요구에도 다 당신이 원하는 상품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의미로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이런 데서는 그냥 이거 사고 안에 흰 티 입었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두 개가 색깔이.
저거는?
이거? 나는 이거 두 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난 네이비를 제일 많이 살 것 같긴 해.
네이비를?
어떤 게 괜찮아요?
네이비하고 저기 브라운.
선생님, 브라운이랑 베이지는
근데 요즘 이런 색깔 많이 나가지 않아요?
베이지는 여기 했잖아.
그쵸? 야, 브라운 하고 싶어?
아, 난 브라운이랑 베이지가 날 수도 있어.
색깔 3개 있는데 3개를 다 할지 2개만 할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어떻게 세 개예요?
이렇게요. 네이비랑 브라운이랑 베이지색이요. 네, 저거 2개만 일단은 그러면은 하죠.
베이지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나중에 찾아보고 없으면 다시 내려와서 저거 하는 거야. 니트는 딴 데도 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는 가격 비교해가지고 티로 사도 되니까. 근데 니트가 예쁘긴 하지.
니트가 예쁘긴 한 것 같아요. 굉장히 많지만 가장 좋은 점은 실물랑 얼마나 다 다 있냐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혼자서 만약에 해보고 싶지만은 하기 조금 어려운 제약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구축하는지 또 상품을 어떻게 보는지 하는 거를 선생님들이 차근차근 알려주시기 때문에 이런 활동들이 나아가서 제가 정말 사회생활에 나갔을 때 그 실무자들이 정말 하는 얘기를 알아듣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 부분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괜찮은데? 잠깐만. 일단 카페 가서 재정비를 하고 우리가 그쪽 가서 저 유사한 걸 어떻게든.
저희 여기는 이제 클로징해서 필요한 거는 한 것 같고.
지금 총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사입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25만 원 예상을 하고 왔는데 오늘 생각보다 좀 저렴한 상품들을 많이 봐가지고.
어떤 MD로 성장을 하고 싶은가를 생각을 해봤을 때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는 MD로 성장하고 싶다고 생각을 늘 해왔었어요. 저도 굉장히 좋은 상품을 만나면은 그 하루가 즐겁거든요. 근데 그 하루가 쌓이면은 일상이 되고 일상이 쌓이면은 인생이 좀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매일매일 행복할 수는 없지만 부분 부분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그런 걸 보여줄 수 있는 MD가 된다면은 굉장히,
직업인 MD가 어떤 직장에 속했을 때 이제 카테고리를 부여받게 되는데, 저는 직업인 MD로서의 자세를 먼저 갖추고 싶거든요. 카테고리를 미리 설정해 놓고 그것만 내가 할 수 있어, 다룰 수 있어 보다는 나는 물건을 기획해서 전달하는 사람이니까 어떤 카테고리가 주어지든지 간에 전달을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얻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번 과정에서 제가 그동안 다뤄보지 못했던 거, 여성 의류나 어떤 뷰티 쪽에 그쪽을 오히려 도전을 했어요. 저에게 익숙하지 않은 부분, 나중에 그쪽 부분이 닥쳤을 때도 제가 잘 해낼 수 있도록. 사람이 어떤 그 나이로서 이제 그 성공 확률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시도에 따라서 성공 확률이 결정이 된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가 시도를 하지 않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시도를 많이 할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주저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다면 그 무엇이든 간에 시도하는 게 먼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SK 뉴스쿨 과정이 정말 좋은 과정이고 또 여러 방면에서 개인적인 어떤 성숙도 그리고 직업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꼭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은 아마 어떤 거를 하면 더 좋을까 하고 양쪽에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확실하게 뭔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가지고 있는 고민이 개인의 고민보다는 함께 나누고 같이 얘기하고 또 재단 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좀 같이 이겨낼 수 있다. 그리고 같이 도전하고 같이 성과를 낼 수 있는 유일한 교육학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도전을 하시면은 후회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